My pocket sized little.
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박주미 생일 축하합니다.
예쁘게 나왔어?
이거 이쁘다.
보자.
어?
아니잖아, 이 케이크. 아줌마 헷갈려서 또.
진짜.
이거 아니고. 이게 뭐라고? 이거 우유 듬뿍.
이게 가득.
그럼 우리가 사야 되는 거 우유 듬뿍. 아, 사기당했다.
그래. 아까 분명 없다고 뜨던데 있다고.
오빠 피부 엄청 좋다. 응. 맞지?
줄무늬 전갱입니다.
참돔.
성게알이에요. 가운데 놔드릴까요?
아, 이거 좀 치우지. 피아노라서 별 그게 없다.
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그대로 이렇게 놔두시고요.
네.
앞머리 해놓고 거의 다 말리 옷 입고 이렇게 하신 다음에 손으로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되십니다. 괜찮아요?
네. 됐다. 오늘 속눈썹 파마하고 약속 있어가지고 나가려고 해요. 이렇게 보니까 아이라인 문신이 많이 지워진 것 같아요. 나갑니다. 나 유자 응.
두 개 하자. 유자, 유자. 아, 여긴 적는 거구나.
짠! 이 포장마차
<laughs> 이게 좀 힙하게 나올 수 있겠다. 파랗게.
어. 어? 나 이거 내가 사고 싶었던 것 같은데.
네, 흰색 사고 싶었는데 흰색이 딱 없었대. 그래서 그래도 그레이가 예뻐가지고.
아, 예쁘다. 근데 나 이거 사고 싶어가지고. 약간 저쪽으로 좀 가봐.
못 간다.
주미당 생일 축하합니다.
난 국물파.
희한하지? 남자들이 왜 수영을 못하지? 몸에 힘이 많아서 가나? 아, 여자들이 체지방이 많아서 가는 것 같다.
첨벙첨벙.
아.
진짜 초록초록. 영어 수업 가고 있어. 근데 여기 옛날에 야외 있을 때 좋았는데 야외 없앴어. 여름 돼야 하나. 응, 나 반만 시켰어.
이 사람들 남는 거 있나? 반반에 나.
섞어봐, 치즈. 이 리본은 부착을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. 예뻐. 쓰면 이런 느낌? 예쁘다. 친구가 무슨 생일 선물 줬어요. 이게 블러셔거든요. 어머, 너무 많이 했다. 이렇게 해서 지금 너무 많이 했는데 이게 블러셔예요. 센스 있네. 키키. 이렇게 했어. 세트. 이렇게 제 이니셜로 구매했습니다. 파우치. 안감. 에코백 안에도 이렇게 안감이 돼 있어요.
오늘 PT가 있어가지고 그냥 대충 먹습니다. 식단 아닌 식단으로.
거기가 어디야?
근데 거기가 좀 멀어서 어떻게 가지? 돈 벌었다고 외제차부터 뽑았어?
이제? 야, 우리 써니를 소개할게. 써니는 무슨 차 자랑하려고 꺼낸다고
서울 갑니다.
어, 놀래라. 깜짝이야.
아, 근데 사진 찍는 거 마음에 든다.
응, 맞네.
맞네, 예쁘네.
이렇게 딱 좋더라, 씨. 둘 중 하나는 긴 거야.
왔어.
망고 하나 하고.
저쪽에 혹시 성인 제품 찾으세요?
네.
아, 성인 제품은 저 아이스박스.
아, 이거 다 성인 거예요?
네, 정상품은 요거 화이트랑 옐로우 제품으로.
아,
그릭 요거트 같은 거 잼처럼 발라가지고 위에 올려서.
야, 이거 진짜 가능하나? 야, 잠깐만, 내 팔 어떡하지? 내 팔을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. 붙은 거. 붙은 거 중 하나 있으면 좋겠어.
하자.
이거 할까? 또.
이거는?
아, 아까 있었어, QR. 이 차 있잖아, 이거. 이거 진짜 약간 혼자 하겠다. 이것도 예쁘던데.
이게
이거. 그래서 줄일 수 있어. 이것도 많이 끼던데.
색깔이 너무 예쁘다. 맞죠?
귀엽네. 여러분 약국 보면 말씀해주세요.
사도 되겠다.
안녕?
그리고서
이거
근데 이다가 두 팀밖에 없었어.
약간 사람들 먹고 있는데 맛있어 보였어. 누가 먹고 있어?
응, 나 메뉴가 마음에 들어. 짠!
짠.
드시고 만두 하나를 부시신 다음에 밥을 넣으시고 같이 마셔서 간장 살짝 넣어서 드시면 맛있습니다.
감사합니다. 이게 사진 더 잘 나오나? 같이 두 개 합칠까?
응.
수라고? 네 사진 찍고 싶어. 불 들어온 거 찍고 싶어서. 왜? 샌드위치?
왜 이렇게 커?
아, 샌드위치?
아.
와우.
지원이 언니랑 스프랑 얘랑 잘 어울린대.
언니, do you know where the cars park?
어머.
아, 끝까지 안 갔는데. 여기서 찍었는데. 나 이제 끝난 거 같아.
뭐가? 아, 아픈 거?
근데 뭔가 애매해요.
아, 내가
근데 일회용 아니야? 난 차라리 얘는 샀으면 괜찮은데
바지는 뭔가 진짜.
얘는 디테일이라도 있고 얘는 언니랑 비슷한 거 같고 하는
이거 사야겠다.
보시겠어요? 흰색을 대표색으로 해서 전체가 채워집니다.
우와, 신기해.
Ah, ça me fait très plaisir.
이렇게 많은 분들이 모여주시니까 너무 기쁘게 저희 장인님을 총 100개의 제품을 만나보실 수가 있어요.
Avec Frédéric, depuis que nous sommes ici, franchement. On a l'impression que c'est pas le même qu'avant.
색만 바뀌고 있지만 아예 디자인이 다른 느낌이 날 거예요.
그래서 제가 볼 때 엣지 코트 작업이 완성이 된 것 같아서요. 밀랍으로 왁스칠을 하면서 최종 마무리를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작업 한번 해주고 한 번만 더 칠한 다음에 마무리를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장인이 처음부터 끝까지 담당을 하게 되는데요. 뒤에 보시는 이 세 개의 가방이 저희가 한국에서 행사 시작한 첫날부터 만들기 시작해서 2, 3일 정도에 하나씩.
안녕하세요. 에르메스 가죽 공방입니다.
보시죠. 그래서 가운데 트리까지 바늘이 들어갔습니다.
안전하겠지. 설마 안 잤다고 무너지거나 그러진 않겠지.